잘 먹겠습니다. 아들 맛있게 먹어. 찰방찰방. 무슨 소리일까요? 알록달록 채소들을 깨끗이 씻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벌써 먹네. 어, 저, 저, 저. 아, 엄냥, 엄냥. 아, 엄냥, 엄냥.
톡톡 두드리면 노랑 달걀을 그릇에 퐁당. 휙휙 저어 고루고루 섞어요. 아들 요 계란 섞으면 이렇게 돼요. 맛있는 냄새에 코를 <laughs> 돌돌 말아 통통 썰면 고소한 달걀말이가 되지요. 달걀말이야. 동글동글 고기 완자. 프라이팬에서 대굴대굴 꿀꺽 침이 넘어가요. 보글보글 끓는 물에 퐁당. 곱슬곱슬 예쁜 머리가 초록으로 빛나요. 바삭한 브로콜리는 어떤 맛일까요? 무슨 맛이야?
맛없대.
맛없어? 응.
된고기파.
파프리카와 당근, 양파를 타닥타닥 잘게 썰어요. 밥에 넣어 지글지글 볶지요. 그러면 볶음밥이 완성! 여기 하나 쑥 떠가지고 우리 아들 밥 냠냠! 음, 맛있다. 예쁘게 담아 이제 먹어볼까요? 아들 담아야 되는데 왜 다 버렸어? 응? 예쁘게 담아 이제 먹어볼까요? 아니요. 잠깐만요. 이제 먹, 이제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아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